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1,8을 지난다. 자, 지나는 점은 대입할 수 있다는 사실. 좀 이따 대입을 할 거야. 자, 그리고 최대값을 찾아달래. 자, 일단 미지수 k는 얘가 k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대입하면 식 하나 문자 하나가 돼서, 그리고 최대값은 꼭지점이니까 찾기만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일단 대입합시다. 그 y가 8이고요. X가 1이니까 대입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해서 k 값이 4임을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이차 함수식이 마이너스 x의 제곱 k가 4였으니 4x 플러스 5가 되는 거고, 정액에 대한 말이 없으면 모든 실수 x에 대한 부분이니까 그래프가 그려졌을 때, 미러볼로 그려졌을 때의 최대는 꼭지점에서 나타날 거란 얘기죠. 따라서 우리는 꼭지점을 찾기 위해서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줄 거야. 그럼 4x인데 빼기니까 빼기 4x가 되고 플러스 5는 뒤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 2로 나눠서 제곱한 놈이 들어와야 완전 제곱식이 되지. 그럼 4가 되고, 근데 실질적으로는 빼기 4를 한 거니 여기다가 플러스 4를 해줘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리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괄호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9, 즉 이 점의 좌표는 2,9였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찾고 있던 최대값은 몇이다? 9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